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 세기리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밴들. 자, 오늘 또 증시가 올랐습니다. 뜨겁진 않았지만 그래도 따뜻한 모습을 나타냈어요. 오늘의 공부 빠르게 하고 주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그리고 전약 후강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코스피 양봉 만들어냈고요. 삼성전자 소폭 상승했고요. 다음으로 코스닥도 양봉 만들어냈고요. 알테오젠 사 퍼센트나 상승하며 오늘 바이오주가 좋았습니다. 매도입니다. 개인 매도, 외국인 매도, 연기금 매수가 나타났지만 외국인의 매도세가 점차 줄어들고 있다는 게 이제 좀 좋은 포인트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이 와중에 연기금 뭘 샀나? 두산에너빌리티, 현대차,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현대글로비스를 매수합니다. 요즘 두산에너빌리티 약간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고, 다음으로 매도한 기업은 뭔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중공업, 포스코홀딩스, 삼성전자가 매도했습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이재명 예비후보 관련주라고도 볼 수 있겠죠. 정책주가 전부 다 급등하는 모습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상 하나의 테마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먹는 다이어트 약, 당뇨병 약이 나온다는 소식이 등장하며 비만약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환율입니다. 천사백이십이 원에서 머무르는 모습, 원자재는 전부 다 상승 중, 아시아 증시는 니케이는 상승, 상해는 보합권이고요. 항생은 오늘 휴장, 그리고 미국 선물도 오늘 휴장입니다. 오늘 저녁 미국장 휴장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선물 매수가 나타났습니다. 쇼핑입니다. 개인, 삼성중공업, 셀트리온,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엠엠, 고버스, 한국항공우주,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엘에스일렉트릭, 에이치엘비, 포스코홀딩스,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전자, 알테오젠, 디앤디파마텍, 케이비금융, 한국전력, 삼양식품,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펩트론, 네이버, 에이치디현대마린솔루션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현대차, 한미반도체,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현대글로비스, 한화오션, 신한지주, 알테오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매수합니다. 수일제입니다. 엘에스일렉트릭, 한화엔진 실적 발표가 다음 주 월요일에 있고요. 그리고 화요일에는 드디어 그날이 오는군요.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비만치료제 퓨리오사 에스티오 관련주. 자, 비만치료제 관련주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일라이릴리 먹는 비만치료제 삼상 통과 소식에 디앤디파마텍 십육 퍼센트 상승, 펩트론 십 퍼센트 상승, 거토양 터트려냈죠. 퓨리오사 에이아이 뭐 여전히 뜨겁습니다. 야, 이거 이렇게 올라도 되나 싶을 정도로 올라요. 엑스페릭스 상한가 도착, 포바이포 상한가 도착. 에스티오 관련주 좋았습니다. 이재명 싱크탱크의 에스티오 인사 합류 소식이 나타났고 다음 주 월요일에 금융 쪽이랑 대화를 한다고 하죠. 거기서 에스티오 이야기가 나올 것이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아이티아이즈 상한가 도착, 핑거 십삼 퍼센트 상승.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 좋았습니다. 동물시험 폐지로 의료 에이아이 수혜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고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정책 수혜감도 나타나고 있죠. 온코크로스 십팔 퍼센트 상승, 딥노이드 십삼 퍼센트 상승.
원자력 관련주 좋았습니다. 미국 미주리대 차세대 연구로 사업 초기 설계 계약 체결 소식 플러스, 그리고 민주당 쪽에서도 이제는 탈원전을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한전기술 구 퍼센트, 두산에너빌리티 육 퍼센트 상승. 자, 두산에너빌리티 차트를 다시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전 고점을 향해 갈 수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세종시 관련주 어제는 급락하더니 오늘은 다시 급등합니다. 세종시 행정수도 이전 공약이 나타났습니다. 계룡건설 상한가 도착, 대주산업 상한가 도착, 차트가 기가 막히죠. 원격진료 관련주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국민의힘도 비대면 진료 이야기를 꺼냈네요. 인성정보 이십삼 퍼센트 상승, 케어랩스 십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홍준표, 한동훈, 한덕수 관련주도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뜨거워지고 있어요. 해운 관련주 좋았습니다. 중국산 선박 규제 소식 속 장 초반 뜨거웠으나 마지막에는 쭉 미끄러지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삼 퍼센트, 에이치엠엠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음봉이라 많이 아쉽죠. 상지건설 십 연상 기록하고 오늘 장중 십일 연상 찍고 쭉 미끄러지고 끝났습니다. 거터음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여기서는 이제 끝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 기리분들 중에서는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절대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 반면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는 오늘 또 하한가를 찍었습니다. 결국 사 연 하한가가 기록되게 되었고 다음 주 월요일 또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제주은행 오늘 뜨거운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더존비즈온 삼자 배정 유증으로 제주은행 이 대 주주가 된다는 소식이 나타나며 이십팔 퍼센트나 상승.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바이요.